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해볼 공포게임은 Night Delivery라는 야간에 택배를 해야 하는 공포게임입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시작. 자, 딜리버리 맨 이름은 김택배. 자, 여기 있는 택배를 갖다가 배달을 해야 하는 것 같죠? 여기가 마지막 배송지다. 이 5개의 패키지만 배달하면 오늘은 끝이다. 자, 빨리빨리 끝내버리고 집에 가서 샤워 한번 조지고 캔맥주 하나 조지고 잠을 조지고. 자, 이거부터 배달 한번 해볼게요. 자, 206호 패키지. 아야! 왜? 어씨, 놀래라. 어? 조용해. 박스 확 던져볼라. 여긴가 내가 배달을 해야 하는 아파트가? 아니, 아무리 밤이어도 길에 사람 한두 명 정도는 있을 법한데 무슨 통금 시간 있나요 여기? <laughs> 뭐야 이 고양이는. 안녕? 뭐야 이 양펀치. 같이 한번 배달 한번 하러 갈래? 혼자 하기 좀 무섭거든? 어때?
꺼져!
자, 206호로 가야 되는데 올라가는데 어디냐? 아, 여기 있다. 어떻게 하지? 밤이니까 인터폰을 누르면 안 돼. 일단 녹화 한번 해봅시다. 사장님 계십니까? 아무도 없는 것 같으니까 인터폰을 한번 눌러볼게요. 저기요? 계세요? 아니, 아무도 없는 거야? 왜 문을 안 열어? 아, 깜짝이야, 미친거. 아저씨, 택배 왔습니다. 받아가세요. 손에는 뭐 락스통 든 거야? 뭐야 저거? 락스 마시고 있었어요?
개소리야!
아? 너무 오래 걸렸잖아. 내 앞에서 꺼. 내 앞에서 꺼. 아오이씨! 잠깐만. 야, 문 열어봐. 생각할수록 빡치네 이게. 아무튼 던지긴 던졌는데 한번 못 던졌는지 볼까? 아, 이게 물통이야? 아, 락스통인 줄 알았어, 색깔이. 야옹아, 물 마실래?
꺼져!
알았어, 꺼질게. 어디 거냐? 502호? 아, 잘못 골랐어. <laughs> 아씨, 카비 골라도 502호야? 자, 일단 매너 있게 노크로 시작할게요. 네, 문 여세요. 택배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택배 왔습니다. 받으세요. 고마워요. 당신의 훌륭한 서비스에 대한 보상이 있습니다. 너도 고양이를 좋아하지? <laughs> 고양이 주는 거 아니야? 옆에 고양이 있는데? 가져가고 사라져.
난감하네.
아, 말 왜 이렇게 싸가지 없게 해? 가져가고 사라져? 예라이 퇴. 여기 바닥에다 똥 싸고 도망갈까 보다 이 새끼. 야, 이거 먹을래? 그걸 열고 먹어야지. 지금 캔 뭘 먹고 있는 거야 이 새끼는. 자, 여기는 401호. 자, 녹화할게요. 문 좀 열어주세요. 택배 왔어요. 이상한 사람 아니고. 뭐야, 열었어? 뭔가 살짝 열렸는데? 아, 이 새끼 뭐야, 깜짝이야 씨. <laughs> 아씨, 뭘 봐, 씨. 내가 아직 당신을 믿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당신의 소포는 신부님과 얘기하기 전에는 당신을 믿을 수 없어요. 그는 105호 아파트에 산다고 말했다. 105호 아파트로 가야 돼, 설마? 신부님과 대화하세요. 신부님과 얘기하기 전에는 당신을 이런 미친 새. 여기 있다. 자, 띠까오니까 인터폰 누를게요. 마, 문 열어라. 문 열으라고. 깜짝이야, 씨. 미치루가 널 여기로 보냈구나. 이름도 미치루야? 왠지 미친놈 같던. 난 이 지역 성직자야. 나는 그 패키지가 저주받은 것을 느낄 수 있다. 하지만 나는 먼저 제안을 해야 한다. 금전적인 것. 뭐 돈 달라는 건가? 말 같지도 않... 아까 그 401호인지 뭔지한테 다시 가야 되나봐요. 야, 문, 아, 뭐야, 문 열고 있는 거야? <laughs> 새끼. 그래서 돈이 필요하대? 당연하지. 신부님의 말은 언제나 옳다. 이것을 그에게 주시오. 네가 가! 자, 돈 갖고 왔다, 새끼야. 다시 한번 금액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 뭐라고요? 쯧! 쯧은 왜 하는 거야? 쯧탱이 때릴까 보다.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 쯧. 미치루한테 더 가져오라고 해. 새끼 이거 사기꾼 아니야? 새끼 얼굴 관상이 일단 좀 살짝 사기 냄새가 나는데. 자, 이번에 또 한 번만 더 시켜봐 진짜. 돈으로 뺨 싸다고 때린 다음에 그냥 가지고 도망갈 거니까. 다시 한번 금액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깐. 이제 충분하군. 의식을 시작합시다. 무슨 의식을 할 건데. 끝. 휴. 이제 꺼. 아, 이런 미친 것들이. 소포 이제 저한테 주세요. 이제 꺼. 아니, 미친놈. 여기는 무슨 꺼지세요가 문화인가? 어? 저기요, 너도 꺼지세요. 예? 자, 2개 남았다. 거의 다 왔다. 자, 305호 패키지. 자, 빡치니까 인터폰 누를게요. 이 새끼도 분명히 마지막에 꺼지라고 할 것 같아. 문 여세요. 뭐야? 뭐야? 문을 누가 연 거야? 일단 들어가 볼까? 계세요? 저기요?
오, 뭐야. 아, 일단 앉아. 뭔데? 곧 갈게. 야, 뭐야 이거. 아이씨. 아니 미친놈이냐고 진짜. 왜, 잠깐만. 아니 왜 그러고 있는 거야 미친놈. 자, 말 걸어볼게요. 아니 뭘 시킨 거야 도대체. 이봐, 뭐하고 있어? 그 패키지 침대 프레임입니다. 뭐 반말 했다가 존댓말 했다가 난리 났네 아주. 내가 제대로 만들 수 있게 도와줄 거야? <laughs> 다시 들어가는 거 봐라. 자, 이거 들고 여긴가? 여기네. 침대 틀을 설치할까? 네. 아, 설치됐다. 자, 이거 뭐야? 뭐야? 문이 열렸는데? 오, 깜짝이야. 뭐야? 뭐가 떨어지고 있는데? 피야? 오, 잠깐만.
Run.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얘 어디 갔어? 몰라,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마지막 패키지입니다. 202호. 자, 난 노크 따위 안 해. 인터폰 눌러. 아니 잠깐만, 뭐야? 저 애기 도망가. 아니 왜 이렇게 평온해 미친 아줌마야. 우리 아기. 너가 우리 아기를 잡을 수 있게 도와줘야 해. 이 물통으로 막고 싶어요? 예? 아니 애를 어디서 찾아? 오, 뭐야 이거? 이 손뭉치 뭐야? 이거 물 줄 수 있네? 그 흙을 먹는 거야? 뭐 물을 먹는 거야? 뭐야? 4층에 뭐야? 문이 열려있는데? 잠깐만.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씨. 거기서 뭐해? 얼마나 <laughs> 이게 뭐야, 겨털이야? <laughs> 발육 상태 지린다. 일단 데리고 가자. 아까 어디였지? 204호였나? 좋아요. 2층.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못생겼냐? 어, 뭐야? 어, 뭐야? 왜 그래? 뭐지? 뭐 어떡하라는 거야? 어? 아, 설마 다시 배달해야 되냐? 아, 차라리 날 죽여. 305호 꽂아놓고 됐다. 뭐야? 뭐야, 엘베 타라는 건가? 뭔가 엘베를 타야 되는 것 같은데? 그쵸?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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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
어씨. 뭐야. 아니, 애기 피부 왜 이래? 어머? 야, 혼자 들어가 버렸어? 이 싸가지 없는. 끝난 거 아니야? 뭐가 더 남았어? 아씨, 하나가 더 남았구나. 물음표 뭐야? 404호? 노크해, 노크해. 무서우니까 노크해. 뭐야 저거. 사람이야? 아니구나. 오, 쉣. 뭐야 이게. 뭐 어쩌라는 거야? 뭐야. 화면이 안 보여. 저 뭐냐, 발 뭐냐? 뭐냐 이거 뭐냐? 마네킹인가요? 뭐야 이게? Landlord? 이 CCTV를 보고 있었어. 404호로 들어갔는데 내가 죽었어.
개소리야!
404호로 가면 되나? 404호. 열었어. 가보자. 뭐야? 오씨. 뭐야? 쓰러졌어? 뭐야? 존나 느려. <laughs> 어우, 존나 답답해. 뭐야? 끝난 거야? 오줌 싸는 거 봐. 나무에 물 주고 있네, 셀프로.